지난해 말부터 시작된 국정농단 사태가 여전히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습니다. 비선 실세로 지목된 최순실 씨에겐 무당이라는 꼬리표가 붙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은 이 무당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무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엑소시스트혼 제작진은 무당과 무당이 아닌 사람들에게 무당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최근 무당을 바라보는 시선이 더욱 차가워졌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시작된 국정농단 사태의 주범으로 최순실 씨가 지목됐는데 그녀가 바로 무당이라는 겁니다. 언론은 무당이 국정농단을 했다는 내용의 기사를 쏟아냈으며 일부 정치인과 유명 인사 역시 사태의 배후에 무당이 있었다는 발언을 하는데 서슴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이 우주나 혼처럼 무당이 주로 쓰는 언어를 사용했는데 이것이 바로 무당에게 의존했다는 증거라는 겁니다. 사회의 차가운 편견 속에 상처받았지만 무당은 또다시 사람들 속에 들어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당의 삶이란 싫다고 또 힘들다고 포기할 수 없는 숙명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무당의 길을 걷고 있는 이들에게까지 엉뚱한 화풀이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